못난이감홍도 급이 있습니다. 요것도 못난이 등급인데 이렇게 막 사비 끼고 해서 못생겼잖아요. 이렇게 찍힌 것도 있고, 하여튼 요런 게 못난이 감홍인데 요 상자 안에 보시면 약간의 이제 미색들이 있어. 이렇게 막 미색들이 들어있거든. 이런 거는 제가 이 차로 다 뺍니다. 보낼 때 다 빼기 때문에 맛있는 감홍으로만 보내드리거든요. 저는 이런 걸 빼면은 손해긴 한데 이런 건 진짜 너무 맛이 없거든. 같은 감홍이어도 보세요. 색깔 차이가 확 나잖아. 이런 거는 거칠거칠하고 겉에는 못생겼지만 이런 거는 가는데 이렇게 미색 아니면 막 깨진 거, 이렇게 상처 심한 거, 물귀신한 거 이런 거는 다 뺍니다. 진정한 못난이를 드시고 싶으시면 요거 드시면 되는데 크기는 두 가지예요. 요게 소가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한 스물다섯 개 내고, 요거는 중가 대가가 섞여서 갑니다. 중가랑 이렇게 대가가 섞여서 가는데, 그래서 소가는 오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 드리고 중대가 혼합은 오 킬로그램에 삼만 구천 원입니다. 못난이 중에도 완전 맛있는 거 드실 분들은 얼른 연락 주셔야 돼요. 이런 거 드시는 게 진정한 가성비입니다.